함양은 좌안동 우함양이라고 할 정도로 영남의 대표적 선비고장입니다. 성리학의 거두 정여창 선생을 중심으로 이어진 수많은 유학자들의 흔적이 깃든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 선비 문화의 중심인 함양의 선비의 풍류를 엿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선비 문화를 탐방하러 고고!
고고! 이곳은 어디인가요?
화림동 계곡은 우리나라의 정자 문화의 메카라고 불려지는 곳답게 계곡 전체의 넓은 안마 위에 정자와 기압계석으로 이루어진 곳입니다. 이곳에 위치한 농월정은 조선 선조 때 문가의 급제 예조참판을 지낸 박명부 선생이 머물면서 시해를 열기도 했다는 곳이라네요.
아, 여기는 안반 위에 한자로 쫙 뭔가가 적혀져 있어요. <laughs> 신기해요. 정말 시조를 한 수 읊어놓은 것 같은데 뭔진 잘 모르겠습니다.
동호정 설명 좀 부탁할게요.
이 정자는 임진왜란 때 선조 임금을 등에 업고 의주로 피난을 했다는 장만리 선생을 기리기 위해 그의 후손들이 1890년경에 지은 것이라고 하는데요. 장만리 선생은 관직에서 물러나 지금 정자가 있는 곳에서 낚시를 즐겼다고도 하네요. 여기는 조금 약간 슬픈 정자네요. <laughs>
그러네요.
여기는 군자정.
조선 성종 때의 성리학자이며 조선 오원의 한 분이신 정여창 선생을 추모하기 위하여 후세 사람들이 세운 것으로 선비들이 계곡을 끼고 앉아 시문을 주고받았던 곳입니다. 오후에 정여창 선생의 고택을 보러 갈 건데요. 정말 기대되네요.
아, 여기가 TV에도 나왔더라고요.
정말요?
네, 후손들이 아직도 주위에서 보존을 하고 있더라고요. 카페도 후손들이 하고 있어요, 옆에서. 구경 오세요.
여기는 거연정입니다.
신암 강천 안반 위에 조선 후기 동지 중추부사 전시서가 건립한 정자입니다. 거연정은 정면 3칸, 측면 2칸 규모의 중층 누각 건물로 내부에는 벽체를 판자로 구성한 판방을 한 칸 두고 있으며 겹처마의 합각지붕 형식으로 하천 내의 자연 암반 위에 조성된 정자 건물로 주변의 뛰어난 경관과 멋진 조화를 이루고 있어 선비들의 풍류를 엿볼 수 있는 곳입니다.
신선 노름이 따로 없네요.
맞습니다.